이번 주에는 잠깐도 쉬지 마. 알겠어?
네.
주구장창 공부해, 주구장창. 자, 4번, 1번. 자, phrase는 어구예요. 어구. 말이라고 하면 돼. phrase. 자, 그 다음에 pay attention.
집중해라.
집중하다 이거죠? 집중하다. 근데 이제 해석에는 주의력을 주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글 자체로 알죠? 그러니까 뭐뭐에 집중을 주는 거니까 주의력을 주다.
네.
Insight가 뭐예요? Insight.
통찰력.
통찰력. 알죠? Insightful은 통찰력이 있는 이라는 뜻이겠죠. 근데 통찰력의 뜻이 뭐예요?
보는 능력.
뭘 봐? 이 거지 같은 인간.
내면 통찰력.
어? 자, insight, intuition.
파악하는
Intuition은 직관이에요. 직관. 직관적이다가 뭐야? 직관적인 거의 반대가 뭐라고 그랬죠?
객관적. 아니다.
객관적인?
은유적인 거.
뭐?
은유적인 거.
뭐?
은유적.
은유적인 거? 그지 같은 인간들 국어도. 자, 직관은 다른 말로 하면 직감이라고 해도 돼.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Insight가.
네.
알겠어요? 됐어요?
네.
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선생님이 아, 쟤는 통찰력이 있어. 아니면 직관적이야. 뭐 이런 표현이 뭐냐면 딱 보고 그래, 뭔가를 딱 아는 거야.
감이 좋다.
그러면 이거의 반대 뜻이 뭐예요? 직관적인 거의 반대 뜻은 뭘까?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거야. 알겠어요?
네.
우리 수학은 어떻게 풀어야 돼요?
논리적으로.
직관적으로 풀어요?
논리적으로.
논리적이요.
그래. 따다다다닥 그러므로 뭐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알겠어? 모르겠어.
네.
네.
됐어? 이 말의 뜻을 알고 있으라고. 비슷한 뜻이니까.
어.
자, 그 다음에 dispose of는 수거예요. 뭐뭐를 처리하다, 뭐뭐를 없애다 이런 뜻인데 여기선 소비하다라고 해석은 돼 있어요. 알죠? 뭐뭐를 소비하다, 쓰는 거야, 쓰는 거. 자, budget은 뭐예요? budget.
예산.
예산. Limited는 뭐죠?
제한된.
제한된. 그죠? 자, 그 다음에 allocate는 to까지 해서 뭐뭐에 할당하다예요. 할당하다. 자, beyond는 뭐죠? Beyond.
뒤에.
뒤에요.
사이에?
위에. 아래.
자, 뭐뭐를 넘어서는이죠. 뭐뭐를 넘어서는.
아, 진짜 서진아. 니도 몰랐어.
뭐를 넘어서는. 됐어요? 자, 그러면 해석해 적어봅시다. 자, 종종 사용되는 말 pay attention은 통찰력이 있다. 종종 사용되는 말, 뭐 주의, 집중하다라고 적어도 되고 그냥 pay attention이라고 적어도 돼요. 주의력을 주다라는 말은 통찰력이 있다. 됐어요?
네.
여기서 통찰력이 있다는 건 뭐야? 뭔가 이 말이 맞다 이거야. 딱, 딱 따질 수는 없지만, 알겠어요? 뭔가 이렇게 따질 수는, 논리적으로 따질 수는 없지만 뭔가 맞는 것 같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맞는 말이다 이런 말이야. 주의력을 준다라고 표현했으니까, 알겠죠? pay, 지불하다라고 했잖아. 지불.
네.
그지? 돈을 지불하는 것처럼 주의력을 지불하는 거예요.
지불하다.
그래서 예산이란 얘기도 나온 거고 비유적으로. 이해됐어? 자, 그게 무슨 말인지 콜론이 설명해주고 있죠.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You dispose of limited budget of attention. 자, 너는 주의력에 제한된 예산을 소비한다. 너는 주의력에 제한된 예산을 소비한다. 됐어요? 자, 이 주의력이 어떤 주의력이에요? 관계대명사죠? You can allocate to activity. 너가 활동들에 할당할 수 있는. 됐어요?
네.
자, 그리고 만약 you try to go beyond your budget. 너가 너의 예산을 넘어서 시도하면, 만약 너가 너의 예산을 넘어서 뭐 가려고 한다면 해도 되고, you will fail. 너는 실패할 것이다. 이게 되겠죠. 됐어요?
네.
자, 우선 문법적인 거는, 자, 요 that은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생략.
생략할 수 있죠. 목관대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여기서, 자, 봐봐. 이 pay가 포인트야. pay. 주의력을 대가를 지불한다라는 거야. 근데 왜 주의력을 지불한다는 말이 맞대요? 왜? 제한된
주의력을.
주의력을 쓰기 때문이야. 자, 돈을 지불한다라고 비유해볼까요? 자, 돈이 무제한이에요?
아니요.
아니잖아. 제한된 돈을 쓰는 거잖아. 그지? 이해됐어? 근데 그 주의력은 뭐야? 그 제한됐다는 게 뭐야? 활동들에 할당할 수 있는 거, 뭐 이건 내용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여러 활동들이 있는데 내가 주의력을 자, A부터 뭐 F까지의 활동들이 있어. 그지? 근데 나의 주의력은 뭐야? 요만큼이야. ADH는 요만큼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요걸 할당할 수 있는 양이 제한돼 있잖아.
제한돼.
그지? 어쨌든. 근데 만약에 이 제한된 양을, 예산이 제한된 양이잖아. 그걸 뛰어넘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실패한다지.
실패한.
왜? 집중이 안 되는데. 이해됐어요?
네.
어, 그 말이잖아. 됐죠? 자, 그리고 beyond는 원래는 부정의 의미예요. 부정. 그러니까 뭐뭐를 넘어선이라고 하면 되는데 그래서 저 단어 들어갈 수도 있어. 자, beyond description. Description이 뭐예요? describe 설명, 묘사죠.
설명, 묘사.
Description은 그래서 묘사예요. 묘사. 김가주 존다. 눈 감는다. 자, beyond는 근데 뭐야? 자, 예를 들어서 앞에 이런 문장이 있어. She is beautiful beyond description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 직역하면 뭐야? 그녀는 아름답다. 묘사를 넘어설 정도로. 그럼 무슨 말일까, 그게?
묘사할 정도로.
그래, 묘사할 수 없을 정도로.
없을.
그래서 이걸 형언 할 수 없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없는.
해석에는.
네.
아니면 사전을 찾아보면. 그래서 요 beyond가 부정의 의미를 뜻하는 거로 예, 구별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거를 넘어선다는 게 이거 못하는 이런 뜻이니까. 알겠죠? 어, 그러니까 아니 그 말은 요 beyond라는 단어의 그 뉘앙스를 알고 있으라고. 뜻도 알아야 되지만. 됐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우선 요거 가주어 진주어 좀 표시해 놓고, 가주어 진주어. 자, 마크는 뭐 표시하면 되고, 자, effortful은 뭐야? effort가 뭐예요? 노력이죠? 자, 그러니까 이게 수고로운, 알지? 자, 수고하세요. 이거 그게 무슨 말이야? 고생하세요죠. 수고가 고생이죠. 고생.
네.
노력이 들어가는. 그래서 고생스러운 활동 이거고. 자, interfere with는 뭐야?
인터피어.
interfere. 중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간섭하다, 방해하다 이런 뜻이에요. 간섭하다. Each other는 알죠?
네.
Each other 뭐예요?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알겠지?
자, 콤마 which is why인데 이거 this is why 해석 어떻게 하죠?
그것은 뭐이기 때문 이유다.
뭐뭐한 이유다죠? 여기 the reason 있는 거니까 있죠? 그 다음에 또 가주어 진주어가 나와요. 자, conduct는 행하다 이거고 several 뭐야? several?
몇몇의.
몇몇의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 요 뒤에 설명에는 several을 대명사로 봤다 그건데 여기 생략된 거예요. 몇몇의
Activities.
Activities 이렇게 이런 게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알죠? 자, at once는 뭐예요? at once.
한
한 번에?
한 번에, 뭐 즉시라는 뜻도 있고.
번에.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그것은 수고로운 활동의 표시이다. 그것은 수고로운 활동의 표시다. 됐어요?
네.
자, 그것은에다 괄호 쳐놓고 가주어니까 알죠? 자, 뭐 하다는 것이?
그들이.
They interfere with each other. 자, 요 they도 활동들이에요. 알죠? 활동들이 서로 간섭한다는 것은 콤마 which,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그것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이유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그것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이유다. 그리고 요 두 번째 그것이에다가 괄호 쳐야 되겠죠? 가주어니까. 자, 뭐 하는 것이? 한 번에 여러 활동을 하는 것이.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자, 봐봐. 활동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걔네가 서로 간섭한다는 건 뭐야? 자, 봐봐. 나의 주의력은 어떻다는 거야? 한계가 있잖아. 자, 얘네가 근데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는데 서로 얘를 많이 하다 보면 얘한테 집중을 많이 하면 얘는 집중을 못 하게 되는 거잖아.
네.
자, 그런 게 뭐라는 거야? 서로 간섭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서로 간섭한다는 건 얘가 뭔가 노력을 필요로 하는 활동이라는 표시라는 거야. 자, 가만히 잠자는 건 집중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노력을 필요로 하는 활동이 아니잖아. 이해돼, 안 돼?
네.
근데 내 집중이 들어간다는 건 뭐예요? 뭔가 노력이 필요한 활동이라는 표시다 이 말이야.
활동.
서로 간섭한다는 건, 그지? 자, 그 다음에 요 which가 가리키는 거 뭐야? 앞절 내용이죠?
네.
자, 이렇다는 것은 다 노력이 필요한, 에너지가 필요한 거야. 집중력이 필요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개를 하는 건 그래, 어렵거나 불가능한 이유다.
힘들다. 불가능.
여기 이유다 적었나요? 아까?
네.
네.
그래서 저기 this is why랑 this is because랑 구별해야 되죠?
네.
원인 결과 바뀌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대요? 자, compute는 계산하다죠? 오케이?
네.
자, product는 산물이에요. 산물. 자, 원래 product 우리 친구들 아는 뜻 뭐예요?
생성.
제품이잖아. 제품. 그지? 제품이 뭐야? 뭔가 이렇게 공정을 거쳐서 나온 결과.
만들어진다. 만들어진.
그게 산물이라는 뜻이잖아. 그지? 결과라고 해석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making left turn into dense. Dense가 뭐죠? 빽빽한 교통이죠. 그러니까 교통이 막히는 데죠. 빽빽한이라는 뜻이고. 자, 그럼 해볼까요? 자, you could not compute the product of 17 times 24. 자, 너는 17 곱하기 24의 산물을 계산할 수 없다. 결과를 계산할 수 없다. 그런 말이에요. 산물이라는 게. 자, 뭐 하면서? 빽빽한 도로로 좌회전을 하면서죠. Left turn, 좌회전하다. And you certainly should not try. 그리고 너는 분명히 시도해서도 안 된다.
안
됐어요?
네.
이 말 이해되겠죠?
네.
17 곱하기 24. 그러니까 암산으로 쉽게 돼요? 두 자릿수인데?
그건 좀 어렵죠.
좀 어렵잖아. 구구단도 아니고, 그죠?
388.
어?
388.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머리를 써야 되는 거잖아. 내 집중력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요.
필요한 예시잖아, 그지?
예.
근데 자, 그냥 좌회전이 아니라 어디로 좌회전하는 거야?
빽빽한 도로로, 그지?
빽빽한.
그러면은 이때 좌회전할 때도 그냥 눈 그냥 멍하니 좌회전할 수 있어요?
아니요.
주의를 집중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주의를 집중해야 하는 일과 주의를 집중해야 하는 일을 동시에 할 수 없다는 거잖아.
못한다.
그리고 여기서 확실히 하면 해서도 안 된다라고 한 거는 지금 사고 날 수 있으니까 해서도 안 된다 이런 얘기 하는 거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while 다음에 ing 나왔어. 이거 뭐예요? 분사 구문이지.
문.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생략된 걸까요? Try to make 쭈쭈쭈 이렇게 된 거겠죠.
Make a left.
그죠? 좌회전을 시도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 내용적으로는 저거가 돼도 돼요.
Compute.
또 to compute부터 해도 돼요. 그죠? 알겠어?
네.
네. 자, 그 다음 자, demand가 뜻이 뭐예요? demand.
수요.
수요. 수요라는 건 요구죠. 요구. 그래서 demanding 하면 요구하는이야. 요구하는. 근데 요 앞에 붙어요. 뭐가 요구하는 거냐면 노력을 요구하는 이란 뜻이야. 그럼 노력을 요구하는 거는 쉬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힘든
그래. 그래서 demanding이 힘든 이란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 앞에 un이 붙은 거죠. 알겠어요?
네.
이거 나오니까 알아야 돼. demanding. 지금 선생님 설명해줬어. 노력을 요구하는 이란 뜻이라서 힘든 이란 뜻이라고 demanding이. 그래서 자, 관주가 졸린 것 같으니까 관주 해석해서요. 자, you can do several things at once.
너는 여러 일을 한 번에 할 수 있다.
아, 그래. 적으세요. 너는 한 번에 몇 가지 것을, 그죠? 할 수 있다. 여러 것을 할 수 있다. 자, 그러나 단지 뭐 하면 그것들이 쉽고 힘들지 않다면, 그죠?
안타면.
이럴 때만 이거죠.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거죠. 내 주의력은 제한돼 있으니까. 됐어요?
네.
자, probably는 아마도 이렇게 하면 되고 safe는 알죠? Carrying on a conversation 뭘까요? Conversation 뭐예요?
대화.
Conversation 대화.
대화.
그럼 carrying on은 원래 수행하다 이런 뜻인 거죠? 대화를 하다죠. 그죠? 대화를 하다. Carry on 수행하다니까. Passenger 알죠? Passenger 뭐예요?
승계.
승객. Empty 빈.
빈.
Highway는 고속도로. 자, guilt는 죄책감.
됐어요?
네.
자, 그러면 해석해볼까요? 자, 이거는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예시를 들어준 거야. 있죠? 자, 너는 아마도 한 번에 할게요. 자, 너는 아마도 승객과 대화하면서 안전하다. 너는 아마도 승객과 대화하면서 안전하다. 자, 뭐 하는 동안? Driving on empty highway. 비어있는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동안. 자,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은 발견했다. 자, 여기 콤마 찍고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간 거예요. 자, 발견했다니까 요 that 뭐예요? 요 that. That 이하를 발견한 거죠?
자동차.
근데 요 중간에 이거 부사구가 들어간 거야. 자, 콤마 찍고 아마도 약간의 죄책감을 가지고. 됐어요?
네.
자, 뭐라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They can read a story to a child. 그들이 아이에게 이야기를 읽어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아이에게 이야기를 읽어줄 수 있다는 것을. 자, 뭐 하는 동안?
다른 생각을 생각하는.
다른 것을 생각하는 동안. 됐어요?
네.
내용 알겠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 비어있느냐. 자, 얘들아, 큰 사고 말고 이런 자잘자잘한 접촉사고 있잖아. 접촉사고는 이런 시내 도로가 많이 날까요? 고속도로가 많이 날까요?
시내죠.
시내죠, 시내. 왜? 거기는 뭐가 많으니까.
신호등.
신호도 많고 뭐가 많아? 차가 많잖아. 그죠? 따다다다 붙어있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할 때 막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근데 고속도로는 뻥 뚫려있잖아.
뻥.
그냥 가는 거예요. 다만 뭐해?
뻥 집중 안 하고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뭐가 위험이 있는 거야? 졸음운전. 알겠죠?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길 막힐 때 어때요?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잖아. 그때는 좀 천천히 가잖아. 그럴 때 이제 어떤 사고 나는 거야? 앞뒤 콩 사고가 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왜? 멍 때리고 있다가 오게 하다가 가는 줄 알고 텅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비어있는이라고. 그러니까 집중 안 해도 되는. 자, 집중 안 하면서 이거 분사구문 이해되겠죠? 분구.
네.
그죠? 그러니까 집중 안 하고 운전하면서 누구랑 얘기해도 돼.
애들.
타고 있는 사람하고 대화해도 안전하다는 거야.
passenger.
이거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야. 왜? 이 둘 다 뭐니까?
친구.
집중 안 해도 되는 일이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여기도 콤마 안 찍혀져 있지만 이거 분사구문으로 보면 돼요. 알겠죠? 얘도 분구, carrying을 형태를 좀 다르고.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내용은 뭐예요? 애기한테 뭐 읽어준 거야? 아빠 나 책 읽어줘. 이거 읽어주는 거잖아. 그지?
네.
옛날 옛적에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근데 뭐 생각하면서 속으로는?
딴 생각하면서.
딴 생각하면서.
딴 생각하면 아 씨발 빨리 빨리 자라. 딴 생각해야 되니까 아, 빨리 가서 술 처먹게 빨리 자라. 이렇게 하면서 여기도 분구죠? Something에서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근데 죄책감은 왜 느껴?
미안하니까.
미안하니까 딴 생각하면서 읽어주니까. 알겠죠? 원래는 막 어흥 막 이렇게 하면서 읽어줘야 되는데 호랑이가 나타났다 뭐 이렇게 읽으니까.
네.
알겠죠? 되죠?
네.
자, 그래서 제목은 뭐예요? 이거 제목 문제였는데 Keep yourself within your attention limit죠. 뭐야? 너 자신을 너의 집중 한계 안에 유지해라. 그죠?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말이 뭐야?
집중, 제한된 집중.
그래, 제한된 집중력 안에서 행동해라 이거죠. 집중력엔 한계가 있으니까. 이해되죠?
네.
오케이, 이걸 어?
Within이 뭐예요? Within이 뭐예요?
안에 in이야, in. 알겠어요? 자, into 포인트가 뭐예요?
To.
to예요, to. 으로, 안으로, within, 안에. 알겠죠? 가지고 안에 이거잖아. 함께 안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뒤에 게 포인트라고, 뒤에 게. within하고 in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됐어요?
네.
네.